부산아재 인사드립니다. 인사. <laughs> 어제 제가 영상을 올렸다가 급히 내린 영상이 있는데, 이벤트랍시고 한다는 게 너무 옹졸하게 제 원가만 생각하고 이벤트를 진행하다 보니까 이게 이벤트라고 이름을 달고 이벤트가 아닌 어정쩡한 그런 상황이 되어버려서 그래서 급히 내렸습니다, 영상을. 그 부분 성급하게 영상을 올린 점에 대해서 죄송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사과드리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성격하고도 잘 안 맞고, 그래서 그냥 뭐 어차피 이벤트 하는 거 시원시원하게 해드리고자 어떤 방법이 있을까, 얼만큼 싸게 해드릴까, 이렇게 뭐 어떤 방법을 여러 가지 생각을 좀 했습니다. 생각을 하다가 우연찮게 허수아비님의 영상을 어제 보게 됐는데, 그 영상을 보면서 어? 아, 이런 방법도 있었구나. 아참, 막 머리가 빵 터지는 그런 뭔가 깨달음 같은 그런 걸 느껴가지고 저희도 그 방식대로 하게 되면 상당히 재밌을 것 같다는 결론하에 오늘 이렇게 영상을 좀 준비하게 됐고, 어떤 방식이냐 하면 역경매, 어제 허수아비님께서 하셨던 역경매 방식으로 제품을 소비자분들에게 싼 가격에 한번 공급해 드리고자 합니다. 네이버 스마트스토어에다가 상품을 등록해 놨습니다. 상품 등록해 놨고, 그걸 구매 링크는 더보기란 클릭하셔가지고 타고 들어오시면 되는데, 시간, 허수아비님이 하셨던 방식대로 1시간에 2만원씩 계속 가격을 빼겠습니다. 시간당 2만원씩. 왜 비웃습니까? <laughs> 왜 비웃습니까? 뭐 어차피 싸게 준다는 거 뭐 날리려고 했던 거 뭐 싸게 기분 좋게 확 날리는 게 좋지 않습니까? 어차피 못 팔잖아요. 우리가 제가 뭐 원가 생각하면 절대 팔 수 없는 가격인데, 이거 원가 생각하고 잡고 있다가는 뭐 우리가 갖고 있는 것도 부담스럽고, 맞잖아. 갖고 있는 게 부담스럽고, 그렇다고 뭐 원가에 사가신 분도 없으실 거고, 그래서 뭐 기분 좋게 한번 날려보자고. 이 원이 잘 되고 재밌게 조회수가 많아지고 이러면 뭐 2차, 3차, 4차 계속 할 수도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고요. 역경매 한번 진행해가지고 실시간 눈치 싸움이라고 해야 되죠. 눈치 싸움 좀 해가지고 먼저 잡아가시는 분들한테 아주 좋은 기회가 되도록 그렇게 한번 진행해 보겠습니다. 가격은 저희가 받았던 원가의 158만원, 158만원 스타트로 해서 시간당 2만원씩 빼겠습니다. 시간당. 아무튼 5070 Ti 화이트, 미라클 화이트 EMTEC 제품, 요 제품입니다. 요 제품.
이 제품 한 장, 한 장 역경매 진행할 거고, 기간은 없습니다. 팔릴 때까지 갑니다. 팔릴 때까지. 쭉쭉쭉 팔릴 때까지 계속 역경매에 대해서 나갈 거니까, 가격이 내려갈 거니까, 적절한 타이밍이다 싶을 때 바로 탁 잡으시기 바랍니다. 구매가 안 된다 생각하시면 아, 이미 팔렸구나 생각하시면 될 겁니다. 그렇게 봐주시면 되고요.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러면 저희는 이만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 역경매 화이팅! 빠이빠이. 왜? 저를 봐야지.
잠깐만요. 얘는 얼마고 얘는 얼마고 설명을 해줘야죠. 먼저 뭐 얼마부터 시작한다.
아니요, 158만 원.
5070 Ti 158만원.
얘는 안 해. 얘는 안 해.
응.
얘만 한다고. 얘만, CPU도 안 해.
CPU는요?
일단 얘만 한다고.
예.
일단 얘만 하고, 얘가 인기가 좋다, 뭐 어서 참여율이 높다 이러면 얘도 할 거고 얘도 할 겁니다. 5080도 할 거고 950X3D도 할 겁니다. 그러니까 5070 Ti에 많은 참여 부탁드리겠습니다. 오케이?
예.
인사 감사합니다.